질병과 영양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광옥 교수입니다. 이 유튜브 영상은 우리가 수업시간 십사 주까지 해서는 지금 뭔가 정리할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 시험 범위가 좀 많다 보니까, 그리고 뒤에 내용들이 조금 어려운 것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걸 공부해야 될지, 그리고 피피티를 피디에프로 옮겨놓은 그 자료 파일을 보니까 한 주차의 피피티가 오십 장이 넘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부담스러울까봐 제가 그 부담을 조금 줄여드리고자 시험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한 시간입니다. 자, 시험이 저번 중간고사도 이십 분 동안 여러분들 응시하셨고요. 이번 기말고사도 이십 분간 시험을 치겠습니다. 시험 시간이 좀 모자라요. 이런 학생들도 있는데 원래 시간이 모자르게 쳐야지 온라인으로 치는 시험은 부정행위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분 동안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유인물 준비하시고요. 구 주차 소화기계 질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강 및 식도 질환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연하곤란이 무엇인가 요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연하곤란에 있어서 어떻게 식사를 제공하는가, 흡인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한 것이 식사요법의 가장 중요한 점이다. 그리고 이런 경우 식품의 점도 조절에 유의해야 한다. 이런 내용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어느덧 페이지 한 십오 페이지까지, 피피티로는 십오 페이지까지 갔어요. 여기 보면 위식도 역류질환이라는 게 나옵니다. 속쓰림 증세가 있는 그런 질환이죠. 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식도 역류질환의 원인으로는 뭐 비만이나 괄약근 기능 이상이나 위산 분비나 커피나 술과 같은 식습관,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이런 위식도 역류 질환의 식사요법은 어떻게 해야 되나? 체중 관리하고 살을 조금 빼는 게 낫죠. 네, 규칙적으로 식사하셔야 되고 음식의 종류도 좀 가리셔야 됩니다. 자극적인 음식도 제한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생활 습관도 바꿔라 라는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식도에서 위로 가겠습니다. 위에서는 어떤 질환들이 있나 봤을 때 이제 위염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위염이 식도 역류 질환하고 식이요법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위염의 원인, 그리고 식사요법 할 때 유의사항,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아, 여기서는 단답형이 나올 때는 단답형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런 것들은 모두 다 다음 주 뭐 위 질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런 식으로 객관식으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염을 일으키고 위암까지도 일으키는 세균의 이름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다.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서 내용들을 보면 위염의 식사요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읽어만 보셔도 공부가 될 것 같고요. 소화성 궤양은 흔히 우리가 위궤양이라고 하는 거죠. 네, 역시 식사요법이 위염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음, 내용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할 거는 뭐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위염 환자 같은 경우는 위절제술 합니다. 그래서 위절제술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들, 그 중에 덤핑 증후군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덤핑 증후군이 무엇인가 알아두고 혹시 설명이 나온다면 아, 이 증세 이름은 덤핑 증후군이다 라고 단답형으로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위절제술한 사람의 식사요법은 어떻게 되는가? 네, 주의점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제는 장질환으로 가겠습니다. 네, 질병으로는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변비입니다. 근데 변비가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이완성 변비가 있고요. 뒤쪽에 보면 경련성 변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완성 변비에는 어떻게 원인, 그리고 어떻게 식사를 해야 되나? 네, 그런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식사요법, 경련성 변비도 원인과 거기에 맞는 예, 식사요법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이런 것들을 어, 크게 공부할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궤양성 대장염도 얘기했지만 조금 더 중요한 게 크론병이었죠. 크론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현대인들한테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십 주차에도 장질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질환에 대해서는 뭐 셀리악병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글루텐에 예민한 질환이다. 제가 단답형으로 물어도 대답하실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게실증 이런 것들도 아, 이런 증세는 뭡니까? 라고 여쭤보면 게실증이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이제부터는 간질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간의 구조와 기능 이렇게 나오는데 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간이 하는 역할로 잘못된 것은 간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라고 제가 객관식으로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정답을 고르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간의 구조와 기능 읽어두셔야 되고요. 자, 뭐 간의 구조와 기능에서 뭐 에이엘티 수치 요런 페이지들은 크게 여러분들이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간질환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급성 간염 나오고 있고요. 근데 급성 간염에서는 자, 이렇게 봤더니 A형, B형, C형, D형, E형이 있더라. 근데 가장 많은 게 A형과 B형 간염이 가장 많다. 알아두시고요. 급성 간염 다음으로 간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식사요법을 해야 되나? 편히 쉬어라, 잘 먹어야 된다, 이런 내용 나오고 있고요. 자, 간염의 식이요법, 잘 먹어야 되는데 뭐 얼만큼 어떻게 잘 먹어야 되냐 라는 게 그 다음 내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아마 객관식으로 제가 질문을 하겠죠. 지방간의 정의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간 전체에 지방이 몇 퍼센트 이상 있는 게 지방간이었습니까? 네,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간경변증도 이런 증세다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리고 간경변증일 때 대략적으로 어, 에너지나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지방 이런 것들을 어떤 형태로 드셔야 되나 그쯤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알코올성 간질환에는 가장 중요한 게 술을 드시면 안 된다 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 식사요법으로도 이 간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단백질은 충분히 공급해야 되더라. 이런 특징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 질환에서 가장 마지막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는 간성 뇌증에 대해서 단백질로 간을 회복할 수 있지만 간성 뇌증까지 가게 되면 단백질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단백질의 섭취량을 많이 줄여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 질환까지고요. 간 질환에 이어서 담낭질환, 췌장질환, 비만 이렇게 이어지는 단원 볼 건데요. 이 담낭질환에서는 이 담석증이 왜 일어나나 원인 알아두시고요. 담석증은 어떤 통증이 있는가, 그리고 이 과목이 질병과 영양이기 때문에 식사요법을 어떻게 하나 알아두셔야 됩니다. 담낭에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영양소를 가장 주의해야 되나, 정답은 지방이죠. 자, 이번에는 췌장질환이고요. 이 췌장의 랑게르한스섬이라는 곳에서 호르몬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췌장에서는 소화 효소도 같이 만들어낸다. 알아두시고, 이 췌장질환 중에는 급성 췌장염도 있고요. 이 췌장염의 식사요법은 식사를 당분간 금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자극이 없는 식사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급성이 만성 췌장염이 됐습니다. 읽어보시고요. 이번에는 비만 저체중 섭식장애 알아볼 겁니다. 비만의 정의라는 게 나오는데 표준 체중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더라. 과체중은 십에서 십구 퍼센트가 넘어갈 때 과체중이다. 알아두시고요. 이 비만의 종류를 나눌 때 지방세포 형태에 의해서 나뉩니다. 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또 다른 형태로는 상체 비만이냐 하체 비만이냐, 흔히 남성형, 여성형 이렇게 나누죠. 자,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고요. 또 이런 질환들이 어떻게 다른 문제점을 보이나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서 신체 계측 및 체격지수 산출이라는 부분에서 이 비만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정상은 구십에서 백십, 그러니까 백구까지고요. 과체중은 이 정도 범위, 비만은 이 정도 범위다. 그리고 체질량지수 비엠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다 원하지는 않고요. 정상이 어느 정도 범위인지 십팔 점 오에서 이제 이십오라고 하셔도 돼요. 이십사 점 구까지가 정상이다. 그리고 허리둘레는 남자가 구십 센티미터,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알이라는 비로 따지게 되면 남자는 영 점 구오, 여자는 영 점 팔오 이상이면 복부 비만이다. 자, 그러면서 복부 비만이 왜 위험한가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비아이에이라는 기계가 우리가 흔히 보는 인바디라고 하는 게 바로 비아이에이의 원리다. 그리고 이 비만이 있을 경우 어떤 질환들이 생기는가, 요거에 대해서 알아두시고요. 비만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정확하게 뭐 킬로칼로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보다는 속도가 빠른 게 좋을까요? 아주 완만한 게 요요가 덜 올까요? 이런 식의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이 주차에는 이 비만에 대해서 자, 체지방 일 킬로그램가 칠천칠백 칼로리다. 자, 그래서 내 몸에서 체지방을 일 킬로그램를 빼내려면 얼마만큼을, 어, 덜 먹고 운동을 해야지만 빠지나 알아둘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전반적인 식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열량은 어느 정도 줄일 것인가, 당질과 식이섬유, 단백질은 어떻게 먹을 것인가 하는 전반적인 식사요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운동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물요법 나오는데, 자, 약물요법은 아주 경도의 비만인들에게 적합할까요? 자, 내용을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네, 경도 비만들은 그냥 음식 조금 줄이고 운동하는 게 낫고요. 이 수술이나 약물들은 비만이 조금 더 단계가 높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저체중도 문제가 되더라. 그리고 저체중보다도 섭식장애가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죠. 근데 이 섭식장애가 두 가지입니다. 신경성 식욕부진과 신경성 폭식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체중과 관련된 병을 끝내놓고 난 다음에는 우리는 당뇨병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당뇨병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일형 당뇨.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형 당뇨는 인슐린이 분비는 되는데 저항성이 있더라. 이 두 개의 차이 알아두셔야 되고요. 임신성 당뇨도 있고 이런 당뇨병들의 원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삼 주차에서는 요당이라고 소변에서 당이 발견되는 수치는 혈당 이 정도가 넘어가야지만 소변 중에 나타난다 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당뇨의 정의로는 식후에 어느 정도고 공복 시에는 어느 정도인가. 요게 공복 시 혈당이고요. 자, 혈당 이백이라고 나오는 게 식후 혈당입니다. 이 정도가 되어야지만 당뇨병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좀 더 깊이 있게는 공복 혈당 장애와 내당능 장애 이렇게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당화혈색소도 실제 당뇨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수치입니다. 이 당화혈색소는 장기간의 혈당 수준을 반영하니까 평소에 어떻게 <clears throat> 평소에 혈당이 얼마나 관리되고 있나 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당뇨병의 대사와 증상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이 포도당이 세포 내로 이동이 안 되어서 잘 이용되지 못하고 그대로 소변으로 배설되는 게 당뇨병이다 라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당뇨병의 합병증이 굉장히 위험한데 합병증은 급성도 있고요. 만성도 있습니다. 이 급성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리고 만성 당뇨병의 합병증으로는 여기 신증이라고 돼 있으면 신장 증세입니다. 그리고 망막병증도 있고요. 그리고 신경계도 문제가 생기고 큰 혈관, 작은 혈관 모두 문제가 생깁니다. 당뇨병의 합병증은 매우 중요합니다. 합병증에 대해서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럼 이 당뇨는 약으로 치료가 될까요? 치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식습관과 운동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 치료는 되지 않지만 약으로 조절은 가능하다. 그래서 이 경구 혈당 강하제라는 것을 섭취하기도 하고 인슐린은 주사로 맞는 겁니다. 인슐린 주사를 맞기도 해서 혈당을 관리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나, 운동을 하다가 저혈당에 빠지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저혈당을 막나 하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식이요법 봐주셔야 되고요. 당뇨 환자의 식이요법 관리를 위해서는 지아이 지수, 혈당지수, glycemic index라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당뇨병 환자는 이 혈당지수 glycemic index가 높은 게 도움이 될까요? 낮은 게 혈당을 좀 낮춰서 도움이 될까요? 예, 낮은 거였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당뇨병 환자는 지방 섭취 이 정도, 단백질도 뭐 이 정도, 알코올 섭취는 금지된다. 이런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십삼 주차까지 복습을 하고 나니까 십사 주차인데요. 뭐 십사 주차는 최근에 들었기 때문에 굳이 복습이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제가 또 어느 정도 뭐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빼고 복습을 했습니다. 어, 제가 언급한 부분 외에도 뭐 동영상 시간 되시면은 다시 한번 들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너무 부담 느끼지 않고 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어떤 것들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마무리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질병과 영양 김광옥 교수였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